SG세계물산 기업 분석입니다. 동사는 SG그룹 계열 회사로 의류 제조 및 판매업을 주요 사업으로 영위함. 월마트, 갭그룹, 체이프니 등을 주요 고객사로 보유하고 있습니다. 수출 매출 비중은 66.3%이며 패션 사업 부문은 남성 정장, 바쏘, 바쏘옴르, 여성복 AB, F, Z, AB 플러스 등 브랜드 4개를 보유했으며 전국 백화점, 대리점, 직영점 등을 통해 제품을 판매합니다. 작년 6월 상승 후 현재 하락 횡보 중입니다. 현재 저점 구간이라 보여지나 현 자리 이탈 시 추가적인 하락이 발생할 수 있으니 주의하셔야 합니다. 다만 현재 자리를 지켜주고 정배열로 돌아서는 모습을 보여준다면 중기적 관점에서 접근하시기 바랍니다. 중기로 접근 시 기존 고점 부근인 1,300원 자리까지 보셔도 될 것이라 판단됩니다. 단기적 관점에서는 손절가 860원, 목표가 990원 보시면 됩니다.